루프의 가로바, 에어댐까지 포함된 가로바 작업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알루미늄 체크판, 견인고리, 예, 구조 변경까지 다 마무리 해드렸고, 그 다음에 전동 슬라이딩 커버, 본넷 유압 댐퍼, 트렁크 유압 댐퍼, 일, 이열 바닥 코일 매트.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TV 안준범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십사 년식 Rnager Raptor 출고 세팅 소개 영상입니다. 출고 세팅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제 이십사 년식이랑 이십오 년식이랑 변경 사항이 있는지, 페이스리프트 예정이 있는지 문의사, 문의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왜냐면 이제 미디어에 이십오 년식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이제 노출이 좀 많이 돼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 코리아 버전, 한마디로 이제 북미 버전 말고 아시아 버전 같은 경우는 체인지 사양 없이 이십오 년식도 동일한 버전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디젤 버전이지, 아시아 버전은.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십오 년식도 변동 사양은 없다. 그리고 이십오 년식 첫 입항은 오월달, 이십오 년 오월달 전후로 예정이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십사 년식 랩터 같은 경우는 아마 이십오 년 이월까지 입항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랩터가 요즘에 차가 없어서 못 팔아요. 없어서 못 파는 차가 돼버렸네요. <laughs> 예. 이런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사 년식 Rnager Raptor 출고 세팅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작업이 일단 딱 눈에 띄시는 루프의 가로바, 에어댐까지 포함된 가로바 작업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알루미늄 체크판, 견인고리, 예, 구조 변경까지 다 마무리 해드렸고, 그 다음에 전동 슬라이딩 커버, 본넷 유압 댐퍼, 트렁크 유압 댐퍼, 일, 이열 바닥 코일 매트. 이제 Rnager Raptor 같은 경우는 이열의 매트가 순정 매트도 없어요. 그래서 고무 매트를 깔아드리는데 순정 고무 매트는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일단 고무 매트지만 에코브릭 고무 매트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코브릭 고무 매트도 일반 매트에 비하면 굉장히 고가예요. <laughs> 제가 뭐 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항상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돌아가면서 출고 세팅 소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넷을 살짝 열어놨어요. 이제 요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본넷 유압 댐퍼 일단, 아이고, 아이고, 한 손으로는 좀 힘들어요. 잠깐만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본넷 유압 댐퍼, 본넷 유압 댐퍼 하니까 확실히 <laughs> 수월하죠. 어, 왜냐면 굉장히 무거워요. 예. 굉장히 무거워서 본넷 유압 댐퍼 이런 쪽으로, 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유압 댐퍼 시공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휠 코팅이랑 타이어, 예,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코팅 해드렸고, 전체 바디, 이렇게 전체 바디에 유리막 코팅 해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 포인트 작업 중에 하나, 음, 유일 제품이고요. 이 가로바 작업 하셨어요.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제주도랑 서울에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 고객님이신데 제주도에서 이제 카약을 하신대요. 이제 취미로 이제 카약을 많이 실으신다고 하셔서 이 유일 제품이거든요. 이제 이 가로바. 이제 툴레 제품도 있는데 툴레 제품은 이제 약간 이동형이고 이 유일 제품은 고정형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견고하겠죠. 거기에 이렇게 에어댐까지 세트로 이렇게 해서 가로바 작업을 시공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도어 컷 부분, 도어 컷 부분이랑 도어 엣지 부분 피피에프 작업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일 열, 이 열에 아까 말씀드린 에코브릭 고무 매트, 예, 티피이 소재라서 애기 젖병 만드는 소재, 티피이 소재라서 굉장히 인체에 유해한, 아, 아, 인체에 무해한, 인체에 무해한 고무 매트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열에 이제 순정 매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열에도, 어, 이 열에 뭐 실려 있는 게 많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열에도 이런 식으로 고무 매트 시공해 드렸고요. 지금 여기 실려 있는 게 견인고리 작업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견인볼이랑 이제 견인 연결하는 그 부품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같이 뒤쪽에 실어 놨습니다. 이게 오, 오늘 저녁 배로 아마 제주도 넘어갈 것 같아서 저도 내일 아침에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안전하게 뒷자리에 좀 실어 놨고요. 각종 출고용품 이런 식으로 뒷자리에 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주유구 커버 피피에프 시공해 드렸고, 전동 슬라이딩 커버 제가 열어놨어요. 이제 지금 캐리어 도착했다 그래서 좀 시간이 없어서 일단 캐리, 아, 전동 슬라이딩 커버를 시공을 하셨고, 그 다음에 적재함에, 어, 적재함 이따 열어볼게요. 일단 트렁크 도어 댐퍼, 트렁크 도어 댐퍼 이렇게 양쪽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제주도에 계시니까 아무래도 뭐 한쪽이 또 고장날 수 있잖아요. 좀 느리긴 해도 좀 안전하게 양쪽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알루미늄 체크판, 네, 트렁크 도어 부분부터 저 벽면 안쪽까지 알루미늄 체크판 작업을 해드렸고, 이게 바닥에도 다 시공이 된 거예요. 바닥 시공 다 된 거고, 이 위에 에코브릭 고무 매트 적재함 매트를 깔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견인고리, 견인고리 작업 하셨는데, 견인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넥터까지, 예, 이제 자주 쓰는 이제 커넥터까지 다 시공을 해드렸고, 이 덮개까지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이 견인고리 구조 변경까지 완료를 다 한 차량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포인트 작업 설명이 다 끝났을까요? 지금 제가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일 큰 이 가로바 작업 레인저는 이제 출고하는 차량마다 이렇게 세팅하는 게 좀 다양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좀 담아, 담아 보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 가로바 작업, 에어댐 포함한 가로바 작업 하셨고, 그 다음에 전동 슬라이딩 커버, 그 다음에 견인고리 작업, 그 다음에 알루미늄 체크판, 요거 좀 도어 좀 열어놔야겠어. 알루미늄 체크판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아유, 좀 너무 천천히 내려오네. 이렇게 알루미늄 체크판 트렁크 도어 부분까지 이렇게 해 하셨고, 지금 천천히 열리고 있는 트렁크 도어 댐퍼, 그 다음에 본넷 유압 댐퍼, 저기 본넷 유압 댐퍼, 그 다음에 일, 이 열의 에코브릭 고무 매트, 이렇게까지가 포인트 작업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제주도 가는 캐리어가 지금 도착을 해서 이제 제주도 캐리어, 이제 캐리어로 실으면 이제 이 프로세서는 캐리어 실어서 이제 단체 캐리어로 목포항까지 내려갑니다. 목포항에서 이제 제주도 배에 상차를 하고, 하차는 제주항에서 하차를 해서 제주항에서 또 고객님 자택까지 캐리어 이동을 합니다. 예, 그렇게 캐리어 코스가 이렇게 돼요. 예, 비용은 발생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카드 결제도 다 가능하시더라고요. 예, 이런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또 하나의 레인저 랩터 출고 세팅 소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출고 어떤 뭐 이런 세팅 저런 세팅 하시는 고객님 굉장히 많으시니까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께도 굉장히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포드링컨 선인 자동차 서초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안준범 팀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